환경은 빠르게 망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도 말이죠. 이런 환경의 상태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세상에 이로운 공장, 줄여서 세이공이라고 합니다. 이 채널은 대안학교 학생들인 저희 다섯 명이서 운영합니다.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는 환경에 관한 내용을 영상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저희가 채널을 만든 이유는 사람들이 환경에 관심이 필요하다고 느껴서입니다. 요즘 기후위기는 날이 갈수록 빠르게 심해지고 있죠. 그리고 그런 와중에 기후위기에 대한 우리 모두의 관심이 부족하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기후위기에 관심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향후 저희 채널에서 제작될 영상들에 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환경을 주제로 기후위기에 대한 정보와 청소년 시점에서 바라본 기후위기에 대해서 영상으로 제작할 것입니다. 영상의 제작자들인 저희는 앞으로 더욱 황폐화될 환경을 살아갈 청소년인 만큼 환경에 대해 다른 채널에서 보고 느낄 수 있던 부분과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이게 저희 채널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죠. 저희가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더 많은 사람들이 환경, 기후위기에 관심을 가져서 조금이라도 환경 파괴를 막을 수 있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현재 환경은 급속도로 망가지고 있습니다. 뚜렷한 해결책이 필요하지만 어려운 것이 사실이죠. 그리고 이 해결책을 빠르게 강구해야 합니다. 현재의 상태는 환경이 나아지기 힘든 상태입니다. 저희 나라의 인구 중 절반 이상이 사십 대 이상으로 고령화 시대에 놓였습니다. 그리고 청년, 청소년들이 적어지다 보니 저희 나라에서는 환경 문제보단 정치, 경제 문제가 이슈가 되죠. 인구의 평균 나이대가 높다 보니 정치인들은 그에 맞춰서 정책을 내야 뽑힐 수 있을 것이기에 환경을 소비하고 있는 중장년층의 인구들의 취향에 맞는 정책을 펼치죠. 물론 모두가 그렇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러나 환경이라는 자원을 청년, 청소년들에 비해 비교적 적게 사용할 나이대다 보니 지키기보단 사용을 하는 분들이 많으신 게 현실입니다. 한국은 다른 나라에 비해 환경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시행 중인 환경 정책도 꽤나 많죠. 그러나 모든 정책이 성공하지는 못했고 아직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환경 친화적인 정책이 시행되지만 그럼에도 환경은 빠르게 망가지고 있죠. 예를 들자면 이천이십사 년 전기차 보조금이 있는데요. 전기차를 사면 국비 보조금, 지자체 보조금을 합쳐 최대 천만 원 내외의 지원금을 주는 정책입니다. 포함되는 팔천오백만 원 이내의 전기차고요. 오천오백만 원 이상 팔천오백만 원 이하의 차는 오십 퍼센트의 지원금, 오천오백만 원 이하의 차는 백 퍼센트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이런 상황이 반복되는 만큼 환경은 계속해서 나빠질 것이고 언젠가 젊은 세대층은 망가진 환경을 책임져야 합니다. 지금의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아직 태어나지 않은 후대에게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에 맞춰 최대한 빠르게 이 상황을 타개하고 해결책을 만들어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더 환경에 이롭기 위해서, 더 빠르게 해결하기 위해서 말이죠.
하지만 여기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전기는 대부분 석탄이나 천연가스 등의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원료로 만듭니다. 이러나 저러나 둘 다 온실가스를 배출한다는 거죠.
여기까지가 저희가 채널을 개설한 이유입니다. 앞으로 저희 채널에는 기후에 관련된 영상들이 올라올 것이고 그 속에는 청소년의 입장에서 바라본 환경이 있을 것입니다. 환경은 일회용이 아닙니다. 우리는 환경을 한번 쓰고 버리는 것이 아닌 계속해서 사용하고 지켜나갈 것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저희 채널에 올라올 영상을 기대해주세요.